얼짱 시청자를 찾아라. 어휴, 이쁘구만. 어? 걸 크러쉬도 하면서 얼마나 이쁘면 이렇게 얼굴에서 진주가 나오니? 아이고, 야, 이렇게 필터 안 넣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냐. 그래, 아주 넉살 좋고 배려심 깊고 마음 넓은 훈훈한 청년 같잖아. 어? 이렇게 늘어난 목티 입으면서 목이 이렇게 한번 접힘으로써 목 사이에 땀이 나옴으로써 목에 있는 수분들도 공급해주는 푸근한 모습 너무너무 보기 좋다. 되게 총명하고 똑똑하면서도 공부도 정말 잘할 것 같고. 임다 닮았다고? 그러네, 임다 닮았네. 다음 또 얼짱 만나보죠. <gasps> 이쁘다. 아니, 이렇게 귀염귀염한 이런 포즈까지 너무 잘 어울리고 또 특히나 마음도 깨끗한 친구 같아. 자, 다음 분 만나보죠. 어? 어, 야, 야, 뭐야 진짜. 아니, 이쁘다. 아니, 아주 이쁘네. 이렇게 니트 조끼도 이렇게 입었고, 이렇게 안에 블라우스를 이렇게 입어가지고 이렇게 손톱에 떼꼈나 이렇게 바라보는 이 눈빛도 너무 사랑스럽고, 이게 눈에 짜장면 국물 튄 것도 너무 이쁘다. 약간 여우 같은 눈빛으로 저쪽을 바라보는 저 모습도 너무 이쁘고. 어? 여기 이제 담배 꽂아주면 되는 건가? 자, 어쨌든 너무 이쁘신 이렇게 분이 또 참여를 해주셨어요. 음, 너무 좋아요. 너무 이뻐요. 사랑해요. 사랑하다고 해서 죄송합니다. 자, 다음 분 만나보죠.
난 이 형이 칭찬하는 건지 매기는 건지 알 수 없어.
음, 매기는 거 아니야. 아니야, 진짜 이뻐서 그래. 자, 아니 진짜 이쁜 분, <gasps> 이분이 제일 이뻐. 왜냐면 다 가렸거든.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있나? 아니, 눈매가 어쩜 이렇게 눈에 쌍꺼풀을 이쁘게 착 졌는지 너무 이쁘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 혹시 그 사진 도용한 건 아니죠? 본인 사진 맞죠?
네.
만약에 아닐 경우 벌칙 어떤 거 받으실래요?
엄마 걸게요.
누굴 건다고요?
엄마.
헐. 엄마를 걸면 어떡해요.
아,
진짜 본인 맞다는 거죠. 몇 살이에요?
몇 살일 것 같아요?
보니까 아니, 내가 대구에서 한번 봤던 것 같아서.
어?
그쵸? 대구에서 나 한번 마, 만난 적 있죠? 대구 살죠?
네.
동성로에서 우리 만났잖아요 그때.
언제요?
아, 내가 이거 누구 이름 얘기해도 되나? 본인 아는 오빠랑 같이 있을 때 저 만나가지고 인사했었어요. 남자친구 있죠 지금?
헤어졌어요.
아, 헤어졌어요? 아, 아 죄송해요. 그건 죄송한데, 아니 저, 저랑 그때 만나서 인사했었는데? 그 제, 내가 난지 몰랐겠구나. 내가 안경 쓰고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다섯 명? 다섯 명 모여있을 때 저한테 인사했었었는데.
아,
나이가 십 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?
네.
어, 그러니까 그때 나 인사했었잖아. 기억을 못하는구나.
오,
어, 다 구라예요. 소름 돋았죠? 깜짝 놀랐죠? 당신의 말투를 듣고 전 대구 사람인지 알았고, 당신이 몇 살일 것 같아요 라고 나이에 의기소침한 모습을 보고 아, 십 대구나 라는 걸 알았죠. 십 대면은 몇 살이야? 지금 열세 살이에요?
열여섯 살.
어?
열여섯 살 아주 어린애가 이렇게 화장을 짙게 하고 다니고 말이야. 어? 반에서 몇 등이에요?
삼 등?
어? 잘하네? 그럼 앞으로도 화장 이렇게 짙게 하고 다니세요. 알았어요?
네.
꿈이 뭐야, 꿈?
저 약사.
어디서 살 거예요?
그러게요.
내가 생각했던 답변이 아닌데? 아니 왜 이렇게 이뻐? 아니 뭐 오늘 뭐 왜 이렇게 연예인들 연예인들만 방송 보냐? 이거 왜 이렇게 다 이뻐? 아니 저 입술에다가 반지를 끼셨는데 저거 뭐죠? 코딱지가 보석같이 생겼네? 아니 뭐 뭐야 이거? 아니, 상당히 미인이신데 어쨌든 상당히 미인이신 분이에요. 어? 아, 아 아드님까지 있어. 아, 아 따님이시다. 아, 아이고 아드님. 어? 아, 아드님과 따님이 있으시네. 아유 이뻐라. 이쁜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제 방송에. 아이고 이런 수수한 이런 이쁨을 가진 친구들. 자 다음. 아유 이 친구도 진짜 이쁘네. 어? 여기 집에 인테리어도 잘 꾸며놓고 눈빛도 아주 그냥 어? 착, 응? 아주 그냥 남자를 착, 이렇게 착 하면 이제 반하고, 착 하면 이제 두 번째 반하고, 착 하면 세 번째 반. 이게 남자를 이렇게 눈빛으로 꼬실 그런 눈빛이야. 어? 어, 얘 지난번에도 참여했던 애잖아. 얼굴 이쁜 중학교 삼 학년 친구. 야, 진짜 요즘에 어린애들이, 야, 중학교 삼 학년이라고? 진짜로? 이 친구가? 야, 인형이야, 인형. 옆에서 보면 바비 인형 같아, 바비 인형. 넌 바비고 난 주비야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너무 이뻐서 이렇게 저 전화를 했는데 중학교 삼 학년이라고 그때 안 했나?
네. 맞아요.
야, 너는 근데 중학교 삼 학년이 중삼이 중삼처럼 하고 다녀야지. 이게 치마도 짧게 입고 말이야, 기집애가 말이야. 어? 너 이렇게 하면 돼, 안 돼? 화장도 진하게 말이야. 이게 이쁘고 그냥 진짜 좋겠다, 이뻐서. 아니 인기 많이 없니?
네, 없어요.
남학생들이 너한테 막 좋다고 안 해?
안 해요.
그럼 싫다고도 안 해?
아, 몰라요.
너 반에서 몇 등 해?
뒤에서 오 등?
너 그러면 너 외모는 너네 학교에서 몇 등이야?
아, 그건 모르겠는데.
에이, 네가 생각했을 때 니네 학교 원탑인가 보지 네가.
아니.
어, 야. 걔 발랄해. 청춘 드라마 주인공 같아. 오오오오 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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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뭐야, 야, 뭐야, 뭐야, 왜, 오늘 왜, 야, 왜 이렇게 이뻐, 다? 와, 여기 내 카페에서 똥 싸는 것도 이뻐. 야, 이거 개 이쁘다, 너 이거 진짜 이거 집게사장 이거. 오빠 저도 사랑해요 하고 보냈는데 오빠 저도 사랑해요 뭔 소리야. 어, 나도 사랑한다. 아, 너였구나. 너가 얘기했던 거구나. 여기 머리색 어떤 게 더 이쁘냐고 물어보네. 머리색 똑같은데? 나 색약이라 색깔 구분 못해. 아, 아!
어, 나는 개인적으로 나는 개인적으로 흑발이 이쁜 것 같아. 흑발. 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
네, 저는 흑발이 이쁘다고 했고 여기 여기 자인이라는 분은 갈색이 더 이쁘다고 하셨는데 본인은 혹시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?
전 둘 다요.
그러면 반은 흑발, 반은 갈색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이렇게 하실 건가요?
<laughs> 몇 살 같아요?
몇 살이에요? 아, 왜 이렇게 자꾸 진짜 물어보는 사람마다 몇 살 같니? 모르지 당연히. 딱 보니까 서른하나구만. 아, 그러게 왜 몇 살 같냐고 왜 물어봐가지고 왜 그렇게 상처를 받아. 미안해요. 마흔하나. 아, 그러게 왜 그냥 몇 살이냐고 얘기하면 되지.
아, 오빠, 안 놀아. <laughs>
아, 정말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. 몇 살, 몇 살이에요?
저 스물여섯 살이요.
거짓말 하지 마세요. 마흔하나잖아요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아, 오빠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미안해 미안해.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. 아, 근데 말투 보니까 대구네.
어, 어떻게 알았어요?
말하는 게 약간 킹기훈 같아요.
<laughs>
아니, 그 말하는 게 <laughs> 생긴 게 생긴 거 말고 기훈이가 대구 사람이거든. 그래서
머리 탈모 있다고 하는데 나 머리 탈모 없어요. <laughs>
아, 저 제 머리 얘기하는 거예요? 어쨌든 이렇게 통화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킹기훈님 만나봤고요. 자, 이어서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. 야, 이 친구 오늘도 참여했네. 인스타 인플루언서. 와, 진짜 개쩐다. 오늘 무슨 뭐 얼짱들 퍼레이드구만. 퍼레이드야. 어? 야, 이 친구 진짜 인스타 개 유명한 사람이더만. 와, 얼짱 시청자를 찾아라 하면 한 번에 싹 이제 몰리는구나. 이분은 남자일까 여자일까? 맞춰봐. 이분 남자일 것 같아, 여자일 것 같아? 아, 진짜 남자라고 치는 사람들 진짜 너무한다 진짜. 야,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지 마라. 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이게 어딜 봐서 남자야? 말실수들 하고 있어. 연약한 여성분한테 말이야. 어? 얼굴에 이렇게 메이크업도 이렇게 흑채를 머리에 뿌리셔야 되는데 인중하고 턱에 뿌리셨네. 어쨌든 이 가냘픈 소녀한테 남자라고? 어머, 이뻐라. 아, 나 팔인지 알았어. 야, 야, 진짜 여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남자다. 진짜. 야, 완전 훈훈하지. 진짜 잘생겼다, 그치 얘들아? 어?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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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머리에 밀가루가 좀 튀었네. 어, 그리고 잘생겼네. 어, 밀가루인가? 야, 근데 야, 진짜 이렇게 이쁜 사람들이 내 시청자가 있었어? 아니, 나 왜 이렇게, 나 오늘 진짜 개 충격적이야. 아니, 이런 사람들 다 어디 있었어? 내 방송을 보고 있, 있는 거야? 어, 왜 이렇게 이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? 아니, 진짜 신기하네. 아니, 이런 분들이 내 방송을 언제 봤었어요? 이 새끼 좋아요 많이 받았네. 잘생겨서 그런가? 아씨, 부럽다. 아이씨, 야, 얘 통화 한번 하자. 어이, 푸사도 잘생겼네. 여보세요?
아니, 물, 물컹.
네?
물컹.
몰컴 중이에요? 아, 그럼 끊어야겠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그리고 저 잘생겼어요.
사랑해요.
무같이 생겼어요, 무. 그럼 이만. 아, 귀여워. 어. 레전드.
어? 어? 와, 대박이다. 숨이 턱턱 막히는데? 어우. 잘 지내셨어요?
네. <laughs>
이거 드시는 거 뭐 드시는 거예요? 김밥? 주먹밥?
아, 그거 닭발에다가 그 주먹밥 얹어가지고.
아, 근데 남자친구분하고는 잘 지내고 계세요?
네. <laughs>
음, 아, 근데 오래 만나신다. 얼마나 만났어요?
어, 육백 일 넘었어요.
어? 그러면 사랑하는 남자친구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 아니, 그리고 지난번에 봤을 때보다도 훨씬 더 이뻐지셨어, 미모가. 어?
아, 다이어트 좀 해가지고.
아, 다이어트 하셨구나. 아니, 남자친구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
<laughs> 내일 봐.